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삼구삼의 기도 속에서 우리 자신이 누구인가를 발견하고 우리의 공직 현장과 삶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발견되어지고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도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로 세워지는 최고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어, 빌립보서 삼 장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면서, 어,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로마를 향해 가는 바울의 망대를 세우는 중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로마 복음화를 놓고 기도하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된다고 해서 교만할 것도 없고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되고 안 되고의 기준이 아니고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공직 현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현장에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세워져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하는 것이 사실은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지금 응답 없다고 낙심할 것도 없고 된다고 해서 뭐 교만할 것도 없겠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땅을 떠나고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망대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복음과 전도가 삶이 되어야 됩니다.
어, 이게 자꾸만 전략으로 가고 방법으로 가버리면 응답을 받아야 되니까 자꾸 우리가 뭘 찾아가겠죠. 어, 저희 교회도 보니까 성도님들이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말씀이 정확하게 들리고 정리가 되니까 삶 속에서 기도가 되어지더라. 그래서 어떤 문제를 만나고 어떤 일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그 부분을 넘어가게 되고 안 속게 된다. 사실은 그게 누림이거든요. 여러분이 복음과 전도가 삶에서 누림이 되어지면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 삶의 현장에 망대가 세워집니다. 요번에 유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망대라는 단어를 왜 썼냐니까 사실 로마를 복음화를 준비입니다. 사실. 그래서 어떤 곳에는 눈에 보일 만큼 망대가 서 있는가 하면 어떤 곳에 눈에 안 보이는데 망대가 세워집니다. 그러면 망대를 세우는 이유가 뭐냐니까 답은 간단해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데 우리가 복음이 삶으로 누리면 안 되면 우리의 삶의 현장이 사각지대가 되고 재앙지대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이 누림이 되고 삶 속에서 진짜 누림이 돼버리면 어디에 가도 여러분 때문에 그 현장이 황금어장이 됩니다. 최근에 많은 다락방 교회들이 이 토요일과 위성 일구 이부 말씀을 잘 안 듣습니다. 많이. 그러다 보니까 현장보다도 복음 전하는 교회 안에 재앙지대와 사각지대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은 복음과 전도가 여러분 삶 속에 누림이 될 만큼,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망대가 세워져서 여러분의 삶과 공직 현장을 통해서 이삼칠 나라 살리는 그 준비가 되어지는 이 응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산업선교 말씀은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지난 주간의 메시지가 전도자와 함께한 산업인입니다. 전도자와 함께한 산업인은 분명히 로마를 본 산업인입니다. 로마 안에 이삼칠과 오천 종족이 와 있다는 것을 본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했던 산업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무너지지 않는 파수꾼을 세워서 지역 지역의 교회를 세웠죠. 교회 안에 망대를 세우고 그 교회와 무너지지 않는 파수꾼을 통해서 현장 살리는 망대를 세웠고, 그러다 보니까 산업 현장에도 망대가 세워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동일하게 마가 다락방의 인도를 받도록 바울은 준비시켰거든요.
그러면 이 준비를 하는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오늘의 로마가 어디냐 이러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오늘의 로마입니다. 왜냐하면 그 삶의 현장에 제자가 있고 그 현장에 치유할 대상이 있고 그 현장이 나의 땅끝입니다. 그러면 실제 로마가 어디냐면 실제 로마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사건, 문제, 일입니다. 여러분이 이번 주간에 여러분 교회 강단과 전체 메시지를 통해서 예배 때 답을 얻었다면 이번 한 주간의 사건, 문제, 일은 내 삶의 현장이 실제 로마를 찾는 길이 됩니다. 내가 현장에서 만나는 그 한 사람을 살린 것이 사실은 실제 로마를 살리는 일이거든요. 우리가 미국 가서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미국을 살려도 내 현장이 복음화가 안 되면 로마 복음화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중요하게 봐야 될 영원한 로마가 어디냐? 응답과 역사가 아닙니다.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것이 영원한 로마입니다. 최근에 이제 전도학 메시지를 자꾸 듣다 보니까 참 마음이 아파요. 왜 아프냐니까 이번에 선교대회를 하고 이렇게 보니까 일 세대 우리 목회자들, 전도자들이 이제 은퇴가 다 돼가요. 머리가 이제 점점 이렇게 하얘지는. 제가 갔더니 제가 젊은 축에서 아, 완전히 막내가 될 만큼 일 세대 어르신들과 선교사님들이 이제 은퇴가 다 돼가고 하나님 나라 갈 시간표 다 됐어요. 문제는 뭐냐니까 일 세대는 가야 되는데 앞으로 일 세대가 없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천삼십 년, 팔십 년에 이 복음 운동을 지속해야 되는데 이 준비가 아직 안 돼 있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프고, 또 그리고 이 삼십 년 동안 목사님과 함께 흐름을 따라왔는데 이 말씀을 따라 응답받는 사람보다는 무너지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번 주 말씀 들으면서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우리가 역사 있고 없고 중요한 것도 아니고 응답이 있고 없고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을 떠나도 이 복음이 변질 안 되고 모든 사람이 듣게 만드는 그날이 올 때까지 렘넌트들이 세워져야 되고 렘넌트 공무도 일어나야 되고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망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사님 마지막 결론 말씀하신 것처럼 이삼칠 치유 서밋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든지. 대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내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을 내가 살리고 치유한다. 그게 이삼칠 치유 서밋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전문성을 가지고 어디에 가서도 살아남고 살리는 사람으로 준비되도록 우리가 거기에 방향 맞추다 보면 여러분이 하는 산업에는 하나님이 빛의 경제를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전도 메시지는 더 중요합니다. 렘넌트의 낮 시간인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메시지를 좀 듣고 그리고 호흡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준비하는데 문제는 뭐냐니까 낮 시간을 못 누리면 응답을 못 받아요. 왜냐하면 세 가지의 기도를 집중해야 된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물론 준비하지만 현장에 가면서 내가 갈 현장을 놓고 집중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호흡을 해야 돼요. 왜? 육이 다운되면 영도 다운되니까 지치지 않도록. 그러면서 내 업을 놓고 같이 이 세 가지가 기도로 엮일 때 우리에게 오는 게 뭐냐니까 아침에 메시지 듣고 호흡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했던 영적 상태가 유지가 돼요. 참 안타깝게도 아침에 메시지를 들었지만 낮에 현장 가가지고 사람 만나고 일하다 보면 이 아침의 영적 상태가 유지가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만남과 사건 속에 줄 것인데 영적 상태가 다운이 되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 시간도 중요하지만 낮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침에 준비했던 영적 상태가 낮에도 지속이 되어져야 현장의 어려운 현장에서 많은 사건과 사람과 일을 만날 때 안 걸리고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찾아가지고 그 현장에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실 미래를 보게 된다. 그런 상태에서 밤에 와서 또 깊은 기도가 되어져야 눈에 안 보이는 망대를 세울 수 있는데 대부분 성도들이 주일날 말씀을 들어놓고 한 주간을 이 축복을 못 누리고 주일날 오는 성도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참 어떤 때는 감사해요. 왜냐하면 성도들이 주일날 안 빠지고 교회 오는 거 보면 신기하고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하지 못하면서 주일날 안 빠지고 교회를 꼭 오는 것도 기적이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아침 시간, 낮 시간, 밤 시간 이 축복을 계속 누리는 사람들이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린다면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지역을 살리는 교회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이 메시지들이 참 중요한 게 산업선교 메시지는 한마디로 말하면 망대를 찾고 세우는 여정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돼요.
렘넌트 전도학 메시지의 키는 뭐냐면 렘넌트들이 지금 뭘 준비해야 되냐? 평생의 응답을 받을 삶을 준비해야 돼요. 지금 나오는 메시지가 각인되어서 삶이 되어지면 삼구삼 기도 속에서 달란트를 발견하고 또 만남을 통해서 전문성을 키우다 보면 어떤 현장에 갖다 놓아도 그 현장을 살리는 전도자가 세워질 건데 이 부분들을 보거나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목사님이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빨리 렘넌트들에게 이 삶이 준비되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게 금토일 시대를 연 겁니다. 이제 메시지 나오니까 여러분 기도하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렘넌트만 준비하는 게 아니고 우리 부모 세대와 기성세대도 이걸 놓쳤기 때문에 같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함께 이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핵심 메시지죠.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파수꾼으로 부름받았어요. 그리고 복음을 깨닫는 순간에 우리 안에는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빛이 임했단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니까 우리가 파수꾼으로 빛이 임했는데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만드는 망대를 세워야 이삼칠 나라 살리잖아요. 그래서 목사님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삼구삼의 기도를 누리는데 어떻게 해야 내 현장에 망대를 세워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듣게 할 수 있겠냐, 이 메시지거든요. 세 가지를 정리하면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디에 가든지 누굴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뭘 하고자 하는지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 붙잡고 현장에 가면 여러분은 빛을 가진 자고 빛을 비추어야 되고 빛으로 많은 사람이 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비밀이 뭐냐니까 일 장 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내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을 때 빛을 비추게 돼요. 그러면 이 언약 가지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서 조금만 삶 속에 집중해서 기도하게 되면 마가 다락방의 역사가 체험됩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만드는 망대가 세워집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해야 되냐니까 전도 제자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흩어져서 유랑민 시대를 만나서 세계복음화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흩어진 제자들이 시공간 초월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그 현장에서 마가다락방의 답을 가지고 무너지지 않는 눈에 안 보이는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신 거는 삼구삼의 기도 속에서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흩어진 제자들이 제일 먼저 할 것은 오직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 나라에 보냈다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뭔가를 찾아야 돼요. 오직을 찾으면 유일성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 그러면 재창조는 따라오는 거죠. 방법이 뭡니까? 땅끝까지. 이 땅끝까지 내용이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와 있는 이 복음 안에, 복음 전하는 교회 안에 와 있는 성도들이 복음화가 먼저 돼야 됩니다. 안타까운 거는 복음 안에 와 있는 성도들이 복음화가 안 되어 있어요. 어찌 보면 땅끝이 어디냐? 다락방하는 교회 안에 와 있는 성도들이 땅끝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 특별히 기름 부음 받은 중직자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복음 전하는 교회 안에 와 있는데 아직까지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성도들. 이들을 살리는 것이 땅끝이에요. 우리 다락방 안에 와 있는 선교사들, 해외 사명자들, 다락방 하는 교회 안에 성도들, 이들이 올바르게 복음 깨닫고 삼구삼의 기도가 누려져 버리면 그게 나의 땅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응답을 가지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을 가지고 증인으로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을 뭐라 하셨냐면 어디를 가든지 정확하게 확인해라. 삼구삼의 기도를 가지고 망대를 세울 이유, 삼구삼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낸 이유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말씀으로 언약을 주십니다. 그 언약을 가지고 삼구삼의 기도가 되어지면 이 삼구삼의 기도가 아니라 내 안에 내 현장에 하나님이 역사를 이룬다는 것이 확인돼요. 그러면 내가 치유가 되니까 당연히 현장에 살아나고 부흥이 되고 교회가 바뀌겠죠. 그러면 한 나라를 살리고 한 지역을 살리는 응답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위성 일 부, 이 부를 정리하면 왜 유 목사님이 가족 금토일 시대를 열으라고 했냐니까 사실은 삼십 년 다락방 안에서 말씀을 듣고 복음을 따라왔는데 이 응답을 받는 사람보다는 못 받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거의 답니다. 요즘에는 목사님들도 어렵다고 메시지를 안 듣는 분이 많고 코로나가 끝나니까 이 흐름을 놓치는 교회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성세대와 목회자와 중직자가 이 응답 못 받으니까 당연히 렘넌트들도 이 흐름을 안 따라가요. 그래서 아마 목사님 하신 말씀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 이 금토일 시대가 렘넌트들과 성도들을 깨우는 각인을 바꾸는 마지막 시간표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 목사님도 호흡하고 기도하고 준비하지만 이제 칠십 중반이에요. 얼마나 뛰실지 몰라요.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들도 일 세대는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요. 물론 운동도 하고 호흡하고 뛰기 때문에 사역할 수 있겠지만 언제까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일 세대 목사님과 유 목사님이 사역할 수 있는 그 시간에 진짜 우리의 잘못된 각인을 바꿔줘야 됩니다. 목사님이 서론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왜 금토일시 내려야 돼? 이유가 뭐냐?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렘넌트들이 기도가 안 됩니다. 얼마나 안 되냐면 누워야만이 눈을 감을 수 있을 만큼 렘넌트들이 눈을 못 감아요. 십 분 묵상을 못하는 게 일 분도 묵상을 못해요. 우리는 눈을 감고 자는데 렘넌트들은 자면서도 생각 속에 뭔가 들어가 있어요. 저희 교회 서밋 스쿨에 보니까 선생님들이 올라오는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 눕히지 않으면 눈을 못 감는 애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많이 어려움 당하는지 눕히지 않으면 눈을 못 감을 만큼 렘넌트들이 영적으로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가 안 되니까 당연히 달란트도 못 찾고 미래도 못 찾아요. 그러니까 어디를 따라가냐? 세상을 끌고 가야 되는데 세상 따라가고 돈 따라가요. 그러니까 진짜 사명은 못 찾아요. 그러니까 복음 안에 있다가 대학 가거나 직장 가버리면 복음을 떠나요. 그래서 이 잘못된 각인을 바꾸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흑암을 이기는 기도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삼구삼이에요. 이게 기도문이 아니고 삶이 되도록. 그러면 일곱 가지 미션이 내 것이 되고 마가다락방에 약속하신 이것이 체험되어져야 이십사, 이십오 영혼이라는 진짜 응답이 뭔지를 렘넌트들과 성도들이 확인하게 됩니다. 이 응답을 받아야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현장을 살리는 망대로 렘넌트들과 성도들이 세워집니다. 마지막 위성 이부를 정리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서밋 훈련을 세 가지 계셨잖아요. 삼구삼의 기도가 십 분만 묵상이 되면 좋겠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이 십 분도 렘넌트들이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눈을 못 감다니까요. 이 십 분 정도 묵상할 수 있는 준비가 된다면 정시로 묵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요일과 주일날 메시지가 정리가 되면 기도가 돼요.
기도가 되어져야 순간순간 어려움과 문제 만날 때 하나님이 원하는 걸 찾아요. 그래 이십사 누릴 거예요. 이십사가 누려지고 안 속아야 이십오 응답 받을 건데 말씀이 정리가 되어서 기도가 안 되어지니까 이십사가 안 돼요. 이십사가 되어지면 모든 걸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가지고 사람 살리는 응답 받을 건데 이 응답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밋 훈련이 뭐냐? 이거 되게 만드는 새로운 각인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각인된다는 거예요. 토요일과 주일날 메시지가 진짜 응답 받을 만큼 각인되는 게 서밋 훈련입니다. 그러면 세 가지 보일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쉽게 말하면 왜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에 택정하셔서 왜 나를 그 현장에 두셨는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유가 뭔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응답이 뭔지, 이걸 찾게 된다. 이 응답을 가져야 오는 응답이 하나 있습니다. 복음 깨닫고 기도의 비밀을 가진 자를 만나서 팀을 이룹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한 팀 이룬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는 어떤 축복받았냐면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이 하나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만남의 축복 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바꿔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도 축복된 사람으로 바꾸는 사람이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내가 축복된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을 축복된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진짜 복음 깨닫고 기도를 통해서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사람이 여러분이 되셨, 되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겁니다. 저도 지난 주간에 렘넌트 하나 군에 가서 만남의 축복 달라 기도했는데 지난주 말씀 듣고 깨달았어요. 잘못 줬구나, 기도 제목을. 네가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을 축복되게 만들어라. 이래 줘야 되는데 기도 제목을 잘못 줬더라고요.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은 하나만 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 만나도 그 사람을 축복된 사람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 있는 현장에 어떤 공무원을 만나도 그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번 한 주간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읽으면서 그래 삼십 년 달려왔는데 응답받은 거 안 중요하더라고요. 왜냐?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받는 응답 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떠나면 없어지는 겁니다. 안 무너지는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로마 복음화 때문에.
그래서 십이 절 말씀처럼 얻었던 것도 아니고 이룬 것도 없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부르신 그 상을 향해 달려간다. 이 상이라는 개념이 응답 역사가 아니잖아요. 안 무너지는 진짜 복음을 바르게 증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는 삶이 바울의 중심이었습니다. 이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에게 확인되는 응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기도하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칠월 달에 우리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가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선교대회가 중요하지만 매주마다 우리가 말씀 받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이 시간에 매주마다 주시는 이 말씀들이 여러분 삶과 공직 현장과 교회 현장에서 확인되어서 칠월 달에 선교대회로 만나는 그 시간에 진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안 무너지는 망대를 세워졌다는 것이 확인되어지고 그날에 주시는 언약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선교대회 때까지 진짜 이삼칠의 망대를 세우는 이 응답을 확인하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과 전도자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정확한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매주마다 전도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따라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워서 이삼칠 나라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려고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하여 우리를 공무원 전도자로 부르시고 각 지역에 흩어놓으시고 백십오만 공무원을 통해서 이삼칠 나라 공무원 살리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현장의 전도자로 세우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읽었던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이 중심이 되어서 응답과 역사를 따라가지 말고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망대를 세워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게 만드는 이 일의 중심을 담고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을 따라 공무원 전도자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공직자들 때문에 백십오만 공무원이 복음을 받고 이삼칠 나라 공무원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칠월 달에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를 놓고 기도하며 말씀 따라가게 하시되 칠월 달 선교대회 때 만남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되었고 공직 현장 살리는 망대로 세워졌다는 것이 확인되어지고 그날에 주시는 언약의 말씀 가지고 이십사 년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 때까지 이삼칠 나라 공무원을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지는 귀한 축복을 확인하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일 때문에 세우신 우리 공무원 선교국과 지도 목사님들, 또 모든 지회장들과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 또 렘넌트 공무원과 예비 공무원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정영구 목사님과 김효환 장로님, 또 박영희 사모님, 또 많은 공직자 현장에 있는 우리 전도자들 붙들어 주셔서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을 따라 원네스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마다 전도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소원을 깨닫게 하시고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워서 어두움 가운데 재앙과 저주 속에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만드는 이 영원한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삶이 되도록 우리 공무원 선교를 축복해 주시고 매주마다 말씀을 따라가며 이 응답을 누리기 원하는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이 섬기는 교회와 있는 공직 현장과 사는 지역 현장에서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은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를 놓고 각자 각자가 삶 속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나라와 일을 이루는 한 사람으로 준비가 되어서 그날의 전도자를 통해 주시는 언약의 말씀 붙잡고 다음 내년에 선교대회 때까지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을 따라가며 우리 자신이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되어서 각 현장에 영원한 망대를 세우고 이삼칠 나라에 복음의 망대를 세우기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